방송하는 거예요.
아니야.
낙성님이 인피닷컴님이 추천 ampersand 질찾은 BJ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너 채팅 필수. 유튜브 BJ 호치 검색 구독 부탁드려요.
와.
이거라고?
뭐야. 뭐야. 씨, 뭐야. 야, 뭐야. 야, 빨리 와, 애기야.
낙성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애기야, 빨리 와. 뭐야. 뭐야. 애기야, 빨리 와. 뭐야, 이거. 애기야, 뭐야. 잠시만.
오빠도 갖고 간다는
잠시만. 뭐. 야, 저기 다 들어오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야, 저기서 아까 뭐였는데, 그거?
저거, 전등.
아니, 근데 다 전등이 왜 갑자기 저래?
이 밑줄비님이 저희도 보여주세요.
앞에 갔는데.
아니, 있잖아요.
가로등이.
예.
사나이는 한길님이 환영하는 거요.
아니, 지금 다 소리 들으셨죠? 갑자기 딱 두 번 소리 나고요. 나중에 딱 세 번 소리 났어요. 저희 딱 도망가고 있으니까요.
사나이는 한길님이 하필 그때. 낙성님이 폭죽인가.
아니야, 폭죽은 아니야.
가로등에서.
응.
근데 지금은 또 멀쩡해요. 지금 멀쩡한데 아까 우리 앞에 갔을 때 파직파직 파직 그렇게 한 거야.
응.
더 그래.
사나이는 한길님이 가바다시.
가보자. 가보자. 아, 뭐지?
무서운데.
아, 잠깐만.
아, 허리야.
사나이는 한길님이 그라고 다시 오는 건 아이다이가 히읗. 이 밑줄비님이요. 한 분은 어디서요? 이 밑줄비님이 아인가.
잠깐만요. 이쪽에 소리 났거든요. 뭐 날라. 아, 존나. 야, 씨발, 어디서 소리 난 거야?
우리 아까 어디 서 있었죠?
저 앞에.
저건 것 같은데.
호치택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추천 ampersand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아! 아! 잠깐만. 야, 씨발. 뭐야. 잠깐만. 야.
낙성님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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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
새끼야.
이 밑줄 비님이 BJ님 소리 지르면서 나갈 때 소리 들으신 분.
<laughs> 뭔 소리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까 저희가 여기까지 밖에 나왔을 때는 또 가로등 잘 켜져 있다가
야, 여기 좀 앉자.
이 밑줄 비님이 남자 목소리 어디가? 이 밑줄 비님이 어디가 하는 소리요?
아,
낙성님이 으아 물결표 뭐냐? 셉셉이다님이 들어갔다 왔어요.
잠깐만요.
이 오빠 내 또 혼자 더 아까 그 가로등 보셨죠?
제발.
저희가 요 앞에 나와 있을 때는 가로등 이렇게 잘 켜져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가로등 밑에까지 거기가 이제 무덤 있는 그쪽인데 거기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맞아요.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하니까 처음에 이제 파직파직 거리다가 그거에 쫄아가지고 저희가 도망가다가 아, 뭐에 소리가 난 거지?
응. 그 맞아.
딱 뒤돌아보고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소리가 났어요.
님이 가로등 터지는 건 봤는데 소리 지르면서 뛰실 때 남자가 어디 가냐고 소리 나던데요. 님 3월 8일 훈남호치 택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추천 ampersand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씨발, 뭐야. 잠깐만, 야, 씨발, 뭐야. 잠깐만, 야, 씨발, 뭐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이쪽을 딱 지키는 사람이 여기 딱 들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요.
인피닷컴님이 추천 ampersand 질찾은 BJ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타이밍 근데 왜 꺼져요?
매너 채팅 필수.
그냥 해서 다 전등 나간 것도 아니고.
유튜브 BJ 호치 검색 구독
그러니까 나와 있을 때도 그랬으면
나가봐.
부탁드려요.
괜찮은데 나와 있을 때는 멀쩡하다가 다시 들어가니까 또 터지니까 또 마지막 우리가 계속 언제 터지나 계속 쳐다보고 있었잖아.
그래.
계속 비추면서.
딱 비추면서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딱 터졌잖아. 그 타이밍에 지금. 야, 씨발, 애기 한 번 더 가볼까?
아니 저 저는 못 가요.
사나이는 한길님이 가서 무덤에 절 한번.
전자녀를 켜봐, 개새끼야.
TV에 한번 나왔었어요.
아, 진짜야.
그게 다 이 공동묘지였어요. 여기 우리 지금 이 빌라 이 자체도 공동묘지였고, 그 이제 세월이 가면서 이제 우리 어릴 때 보면 여기 소풍 오던 자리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그때는 뭐 여기 전부 다 뭐 공동묘지 다 키우고, 이거 닭장이잖아요. 이게 앞에 아까 아저씨들 서가 있던 긴 거 있잖아요.
아, 예.
이게 다 옛날 다 키우던 그 건물이에요.
연주님님 3월 8일 훈남호치 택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추천 ampersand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씨발, 뭐야. 좀 창문 잘 보자.
안 봤네.
리크님이 안락동 SK 아파트 쪽이요.
응.
알아요. 저 옛날에 살던 데 옆인데.
아, 진짜?
님이 경찰들이 못 찍게 함.
아, 근데 오늘 진짜 레전드였습니다. 와, 근데 아직도 소름 돋아. 스파이더 귀신이다.
<laughs>
<laughs>